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캠코 사장님, 지금 뭐 가계부채가 한 천조 이상 된다고 그러죠?
네. 예, 그렇습니다.
그죠? 심각하죠?
네네.
가계부채 이자가 지난 오 년 동안 이백이십일조 정도 됩니다. 일 년에 한 오십조 정도를 이자로만 물고 있습니다. 대개 그렇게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가구당 이자 부담이 천이백칠십이만 원이죠. 그래서 대선 때도 중요하고 지금도 중요한 문제가 역시 이, 에, 하우스푸어 문제입니다. 아까 그 대선 공약에 있었다 그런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제가 무슨 대선 때 그 공약을 흠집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게 십 대 공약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십 대 공약. 거기에 하우스푸어가 첫 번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저 주택 문제에 있어서. 그렇죠?
네.
근데 오늘 제가 지적한 것은 캠코가 한 하우스푸어 대책에 단 한 건도 신청한 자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지분, 지분 매각 제도로는 그렇습니다.
아, 지분 매각 제도에.
네네.
지분 매각 제도가 아닌 그 다른 차용 이거는 큰 의미가 없는 거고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 다 따지지 못하겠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지분 매각 제도에 한 건도 신청하지 않은 캠코의 하우스푸어 대책은 이제 포기해도 되겠다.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된 거죠. 그렇습니까? 어떻게 해보겠습니까? 이걸 가지고?
예, 그거 아직 뭐 판단하기는 이를 것 같고요. 저희 부동산,
판단하지 일기들입니까? 육 개월 동안 이 캠코의 지분 매각 방식이라는 것이 단 한 건도 신청하는 것이 없는데 이걸 가지고 또 어떻게 해보겠다는 겁니까?
네, 이제 부동산 경기가 좀 방향이 좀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추이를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에 다른 부서에 뭐 있다, 다른 대책이 있다 이런 말씀하셨죠? 그 리츠 말씀하시는 거죠, 그죠?
아닙니다.
리츠.
그 저희들이 그 채무 재조정 사업을 하고 있, 네.
아니, 아니, 그거 말고요. 캠코에서 한 거 채무재조정은 마흔다섯 건 있었다고 아까 보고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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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다른 데서 한 것은 국민주택기금과 시중은행으로 리츠를 신설하는 문제죠. 그래서 그게 몇백 건이 있다는 거죠.
리츠, 리, 리츠 말고 이제 제일금융권에서 자체적으로 하는 것도 있고요. 국토교통부에서 하는 것도 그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일단은 어, 포기하지 않으려면 다른 대책을 강구해서 내놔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아시겠죠?
예, 예, 의원님 말씀 알겠습니다.
또 그 렌탈푸어 관련해 가지고요. 주택금융공사요. 예?
네.
목돈 집주인 담보대출 방식으로 이 렌탈 푸어를 해결하겠다. 이게 공약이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목, 네, 목동 one, two가 있습니다.
그날 논의가 됐잖아요. 네, 만투가 있고요.
네, 예.
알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목돈 완은 지금 하나도 방안, 저, 신청한 사람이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거, 그거는 이제 저희 공사 프로그램이 아니고요. 예.
그러니까 하여튼 그, 그래서 지금 제가 어디에다 물어야 되겠습니까?
예.
한국주택공사하고 관련이 있으니까요.
목돈 원은 저희하고는 간세, 관련이 없, 예, 없습니다.
관련 없습니까?
목돈 투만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목돈 완 이거는 이것도 렌탈푸어, 하우스푸어 대책이 한 건도 실효를 거두지 못했다. 공약이 뭐 다 이루어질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이렇게 단 한 건도 신청이 없는 이런 정책을 내놓고 육 개월이 지났는데도 아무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고 아무런 대안이 없고 아무런 개선책이 없는 이거를 제가 지적한 거죠. 어, 저기 전두환 미술품 국립미술관 통해서 지금 그 경매하고 계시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이거, 이거 그 경매할 것이 아니라 그 유명 작가들 작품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 감, 평가액이 나오면은 이걸 시립미술관, 국립미술관 이런 데에서 구입하는 방안, 이거 한번 적극 검토해 볼 만한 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좀 해주시고요. 어, 제가 지금, 어, 드리는 말씀은, 어, 공약을 잘못 낼 수도 있고요. 또 바쁘다 보니까 공약의 또 실효성, 실현 가능성 이런 걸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선 시행해 보니까 그 외 저 최초, 어, 구입자 그 대출 방식이 요 최근에 뭐 나온 거 있었잖아요. 정부 정책. 십이월 말까지 양도소득세, 취득세 감면하고요. 금리 일 내지 이 퍼센트 주는 거.
그거는 수익 공영, 손익 공영.
예, 그게 상당히 그 반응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예, 그런데 지금 이 하우스푸어 대책과 렌탈푸어 대책은 깡통이란 말입니다. 지금 아무 반응이 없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계 당국에서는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대책을 세우거나 아니면 폐기하거나 이렇게 해서 정부의 신뢰를 얻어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의원님 말씀처럼 실적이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반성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개선 제도에 대해서는 금융당국과 긴밀하게 협의해서 실효를 거둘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다만 이제 깡통 주택들이 많은데, 그러려면 이제 그 다, 어, 일 금융권만 아니라 이 금융권하고 같이 협조를 해야 되는 부분이 좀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한 조금 더 접근된 방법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조원진 의원님 질의.
그.